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헬스경향 홍보대사 이유리입니다.
김소정입니다.
요즘 많이 피곤하지 않으세요?
미세먼지도 많고 시험 기간도 금방 끝나서 몸이 되게 지쳐있는 상태예요.
음, 맞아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좋은 향 맡고 힐링하러 candle, candle therapy를 하시는 candle therapist 한성경님 만나러 왔습니다. 바로 와! 바로 어디죠?
말한 캔들입니다.
아, 들어가 볼까요? Go go!
네.
와! <laughs> 같이 들어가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선생님 클래스 듣고 이렇게 캔들 만들어 봤는데요.
네, 음, 네.
너무 향도 너무 좋고 제가 특히 머리가 좀 아프거든요. 이런 아로마 향 맡으면.
아, 네.
근데 머리도 안 아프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선생님 요즘에 캔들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런데 캔들 테라피는 현대인들 건강에 어떤 점이 좋을까요? 네.
불을 밝힌 용도로만 아니라 태우는 그 촛농에 흐르는 그 불빛만으로도 굉장히 활력이 된다고 해요. 그리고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해주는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.
네. 아, 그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서 아무래도 정신과 질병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네, 어떤 점들이 도움이 많이 될까요?
어, 우리가 또 향을 많이 블렌딩을 해서 캔들로 만들기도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아로마 테라피와 그리고 캔들과 결합했기 때문에 캔들 테라피라는 신조어가 새로 생겼습니다.
아, 끝!
너무 자랑스러워요.
짠! 이렇게 만들었어요. 우리 똥손 두 명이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만들 수 있었습니다.
네.
벌써 밖에도 깜깜해졌어요. 이렇게.
어두워진 김에 집에 빨리 가서 빨리 켜고 싶네요.
음, 빨리 캔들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
저희 똥손 탈출시켜주신 선생님께 <laughs> 감사 말씀, 인사 말씀.
네, 인사! <laughs> 여기 선생님,
선생님 고맙습니다.
아, 네, 너무
안녕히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
계세요.
네, 네.
계세요. 아, 가자!
다음에 또 와야겠어요.
맞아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가자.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집에 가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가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!